다라단단단 다라라란단 다라라다라단
닌텐도 게임큐브 루이지 맨션을 플레이했지. 제일 먼저 말해야 할 것은 조작법이야. Yeah. Standard type, sidestep 타입이 있는데 무조건 sidestep으로 선택해. 청소기를 사용할 때 조작하기가 어려워지거든. 루이지는 마리오를 찾아 헤매다가 맨션을 발견하게 됐는데 여기서 이야기가 시작돼. 문을 열 때 보여주는 화면이 나까지 긴장하게 만들더라. 나중에 알았지, 그냥 버튼 누르면 skip도 가능하다는 걸. 손전등으로 밝히고 그 녀석이 놀랐을 때 재빠르게 빨아들여야 하는데 충분히 가까운 거리에서 빛의 정확히 중심에 노출돼야 한다고 하더라. 기절 판정이 안 나고 도망간 거라더라. 조작 중에 어려웠던 건 어떻게 유령을 빨아들이냐는 거였어. 뭐가 문제인지 그냥 사라지더라고. 몰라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지. 스틱을 반대 방향으로 꺾어서 낚시하듯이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조작해야 유령을 빨아들일 수 있지. 그걸 몰라서 처음에 한참 헤맸어. 그리고 빨아들이려면 유령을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tutorial에서 opposite direction이라고 알려줬지만 영어라서 제대로 읽지 못했지. 조작만 정확히 숙지하면 게임 참 수월해 보였어. 호텔방을 탐사하고 열쇠를 얻고 새로 열리는 방을 가고 그렇게 진행하면 되는데 유령마다 특정 상황을 만들었을 때만 빛으로 기절시키고 빨아들일 수 있는 gimmick들을 파악하는 게 중요해. 닌텐도 온라인 가입돼 있으면 할 수 있으니 바로 try 해봐. 무료 게임 치고 안 해봤다면 꽤 재밌을 거야.